나도 모르게 피부가 늙어가고 있다면 그 원인 중 하나는 자외선입니다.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원은 피부 깊숙한 진피층까지 침투합니다. 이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하고 탄력을 떨어뜨리죠. 피부가 탄력을 잃으면 처지고 주름이 생깁니다. 눈가주름, 팔자주름, 생각보다 훨씬 빨리 찾아옵니다. 자외선 B는 피부 겉을 태워 색소 침착과 기미, 잡티를 만듭니다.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실내에 있어도 자외선은 유리를 뚫고 들어온다는 사실. 흐린 날, 짧은 외출, 이런 날도 피부는 이미 손상되고 있어요. 단 오 분이라도 자외선 차단막이 필요합니다. 썬크림은 선택이 아니라 피부 노화를 막는 가장 기본입니다. 지금 당신의 피부, 미래를 위한 보호가 되어 있나요? 오늘 썬크림 바르셨나요?